안녕하세요, 도링고입니다. 저희는 오늘이 안티구아 마지막 날이고요. 오늘 안티구아에서 수도인 과테말라 시티로 갑니다. 근데 가기 전에 이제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카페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 카페에서 아침 식사를 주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과테말라 시티가 제일 좀 위험하다고 들었어요. 근데 거기 빼고 지금 안티구아, 산페드로, 아티틀란 이쪽은 사람들 진짜 너무 좋아요. 단 한 명도 사기치려는 사람이 없고 너무 친절하고. 여기네요. 오, 카페 22.
오, 음식도 다 해.
음식도 다 한다. 와,
와, 열려 있는 건가?
그런가 봐. 로스팅도 하시고. 와, 원두 엄청 많이 갖다 놓으셨네. 아, Buen días.
Plátanos, crema, queso, huevos, café, café,
아하. 오케이.
우와, 와,
refill.
Dos, dos típico.
Dos, ajá.
이비고.
와. <clears throat> 우와.
우와,
과테말라 커피?
Guatemala Coffee.
와우.
Es 10 quintales.
와.
아, 깨끗하다.
<clears throat> 진짜 여기 엄청 깨끗하다.
This is green bean.
주방도 깨끗하다.
주방도 엄청 깨끗하네. 오, 이 green bean?
Sí.
Green bean?
우와,
아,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으셨네. 이렇게 패키지 디자인도 해놓으셨고.
우와.
참고로 이분이 라떼 아트도 되게 높은 수상하셨던 경험이 있고, 바리스타 대회 무슨 대회 이것저것 되게 많이 나가시더라고요. 거기서 대부분 수상한 경력이 있더라고요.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하지만 10구역에서 조금 더 안전하다면요.
우와, <laughs> 갑자기.
와,
와,
muchas gracias.
Ahorita le paso. Yo toda mi vida he vivido en la ciudad, en zona 1.
Típico.
우와, 스크램블.
구운 바나나 처음 먹어봐.
우와, 진짜.
신기해. 고구마랑 감자 사이 느낌이야.
우와, 진짜.
케이크 공짜로 주시나봐.
Bye bye.
오, <laughs> 맛있어? 맛있어?
디저트네 완전.
과테말라에 산타클라라라고 유명한 농장이 있거든요. 여기서 시음을 해줘. 받았거든요. 심지어 게이샤 커피를 해줬습니다.
와, 아니 길거리에서 게이샤 커피를 그냥 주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게 과테말라 클래스인가 보다.
<laughs> 과테말라인가 이게? <laughs> 이게 커피 산지의 어떤 <laughs> 특징인가?
<laughs> 대단하다.
야, 이거 좀 신기하다.
길 가다가 망고를 파셔가지고 망고 사 먹습니다. 가격은 quince 15라고 하셨거든요. 15면 한국 돈으로 1,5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Este también mango?
¿Manda? Es mango.
네, mango verde.
Mango verde.
아, 우와, 맛있겠다.
야, 저거 하나를 다 담으니까 꽤 많다, 양이.
¿Con todo o natural?
Natural.
Bye.
맛있어? 엄청 달아?
살짝 새콤달콤해.
오.
방금 그거는 엄청 달아.
맛있어. 몰라.
Hola.
맛있어.
<laughs> 맛있다.
Bueno, nice to meet you.
Mucho gusto.
Mucho gusto.
Mucho gusto.
Mucho gusto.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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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le doy la mano.
아,
<laughs> Nice to meet you.
Good trip.
Yeah. Oh.
good trip, okay.
<laughs>
Thank you so much.
De nada. Bye.
Bye bye. 아, ¿cuánto cuesta? 20. 20, okay. 만족하세. 아,
뺄 때도 문제다. <laughs>
나 다리가
네.
이거 뭐야?
아, 안 되네.
바로 출발하네. 오. 가다가 많이 태우나 봐.
일단 널널하다.
우와. 가보시죠, vamos.
안녕, 안티구아.
안녕, 안티구아. 사실 뭐 주목적이 아카테낭고이긴 했지만 조금 아쉽네, 괜히.
<laughs> 짐에 가려서 안 보이네.
아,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와, 여기라고?
갑자기 내렸네?
<laughs> Muchas gracias. 일단 어딘가에서 내렸고요. 좀 무서워가지고 우버 타고 숙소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Una 40 Reforma.
라포르마, 레포르마.
레포르마. 레포르마가 뭐지? 됐다.
지역 이름 같아, 뭔가.
아, 아니면 또 저 타라고 알려주셨나? 사르 우버.
우버, 우버.
택시, 택시. 아, no problema. 아이, 택시, 오케이.
아,
Gracias. Gracias.
muchas gracias.
Adiós.
Yes.
그 치킨버스 타는 거 알려주셨던 것 같아.
아, 치킨버스 말고 그냥 우버 타자.
아, 그래, 그러자. 저희 내린 곳 옆에 택시가 몰려 있어서 한번 여쭤봤는데요. 60개차를 부르셨어요. 근데 우버에는 30개차를 나와서 저희 우버 타고 가기로 했어요.
30. 싸, 그냥 가격이 뭐 5개차리나 뭐 별 차이 안 나면 탈만한데 무슨 60개차를 달라 그래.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너무 많이 나지. 과테말라 시티가 위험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고, 오기 전에도 그 저희 전 안티구아 호스트도 조심하라고, 진짜 위험하다고, 자기도 city 출신인데 일 있을 때만 city 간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선 좀 최대한 좀 조심하려고 합니다. 여기 또 총기 이런 게 소지가 되나 봐요. 그래서 2인조로 오토바이 타고 총기를 들고 협박하고 돈 뺏고 핸드폰 갈취하고 이런 사례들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최대한 조심하려고 합니다.
아, 앞에 탈까?
좋아. Gracias. 나 먼저 탈게. Hola.
Buenas tardes.
Buenas.
¿Cuál sería su código?
7427. 긴장된다, 긴장돼.
예. 나는 우버 타니까 완전 풀렸는데.
아, 진짜?
안전하잖아.
안전하긴 하지, 확실히.
신기한 게 남미는 저희가 타고 PIN code를 사장님한테 불러야 과정이 진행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신기해 이게.
확실해서 다행이야.
아니, 위험해서 그런가 봐. Gracias. Muchas gracias. <laughs> Have a nice day.
야, Buen día.
이번엔 좀 좋은 데로 했습니다.
Buen día.
Un momento. Apartamento 3 5 4.
Tres cero cuatro.
304. You want?
You want?
지원.
Yes.
Sí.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Corea del Sur.
Muy bien.
<laughs>
Excelente.
Muchas gracias.
아, tienda? Tienda nombre? 아, 라일라이라는 중국 음식점 있대.
También Mr. Sushi.
스시. 아, 오케이.
아, Mr. Sushi.
Muy bien.
Okay. No coreano comedor?
No.
No.
No. <laughs> 오케이.
<laughs> Okay. Muchas gracias, Felix.
어, 됐다.
우와, 되게 크다 여기.
진짜 좋다.
이거 내가 가지고 있을게.
어? 빨래가 돌아가고 있어.
어, 그래?
청소 중이신가?
아, 지금 아직 3시간 안 됐나? 어, 아닌데?
넘었어. Hola.
<laughs> 아줌마가 아직 청소를 다 마치지 못했나 봐. <laughs> 여기 되게 좋지.
너무 좋다.
진짜 좋은 데로 예약했어요. 여기 1박에 8만 원이거든요. 과테말라에서 8만 원이면 꽤 비싼 편인데 여기에 세탁기가 있어가지고. Hola, hola.
Hola, buenas tardes.
Le gustaron.
Aquí muy bien.
Aquí muy bien.
Gracias.
<laughs> Señora? Aquí peligroso caminar?
No, no, todo bien.
No.
Todo bien.
아하, 오케이, todo bien.
Bien.
안전하다고 합니다, 이쪽 동네는.
와, 여기 너무 좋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조기, 세탁기. 좋은 점은 너무 깔끔하다는 거.
그래? 깔끔해?
깔끔해. 어머머머, 깜짝아. 아, 이제 문이 잠겼네. 그리고 우리다.
와,
화장실 깔끔하고요.
진짜 깔끔하다.
일단 진짜 오랜만에 침구가 흰색이에요. <laughs>
<laughs> 흰색 침구 보기 어려워.
깨끗.
깨끗하다 진짜.
여기 숙소는 뭐 다른 층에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는데요. 다 이용 가능하다고 해요.
야무지게 다 뽑아보자.
좋다.
그리고 우리 밀렸던 빨래도 싹 하자 지금.
그래, 빨래가 진짜 좋다. 자, 갑시다. 와, 잠시만. 핫초콜릿, 과자, 땅콩, 오야, 다 있네, 다 있어.
여기 과테말라가 세탁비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이것만 해도 진짜 돈 버는 거예요. 이렇게 건조기 돌리고 세탁기 하고, 그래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트레킹할 때 썼던 침낭이나 뭐 그런 물건들, 그리고 신발 이런 거 다 세탁하려고 합니다. 신발은 신발 깔창만. 건조기, 세탁기, 꿀. 여기 걸어서 20분 거리에 한국 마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마트 가서 쌈장이나 이런 것 좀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좀 무서워서 우버 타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 3명한테 제가 다 물어봤는데 전혀 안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걸어 다녀요. 와, 여기 좋은 곳인가 보다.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있네.
아, 그러네.
<laughs> 좋은 호텔이 하나 더 나왔다. 생각보다는 사람들이 꽤 잘 걸어 다니네요. 원래 상상으로는 아무도 안 걸어 다닐 줄 알았거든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역시 사람 사는 데는 뭐 다 비슷하겠지. 원래 있던 조나 10을 살짝 지나니까 걸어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네.
조용해지긴 했다. 근데 큰 매장이 엄청 많아.
그래, 맞아. 괜히 긴장돼가지고 웃음이 안 나오네.
<laughs> 나는 우버를 안 타고 걸어가기로 한 순간부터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혹시 깜짝아.
걱정될 거면 우버를 탔다 이거지.
오케이. 해피마트. <laughs> 바로 앞에 포르쉐가 있네. <laughs> 사장님 차인가? <laughs>
네.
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 Hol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다 한국인 사장님이 계셨다니.
아, 누르니까 바로 열리네.
와, 이런 거 해먹을 만한데 오랜만에 보니까 눈 돌아간다.
와, 잔치국수 해 먹을 수 있겠다. 천천히 다 보겠습니다.
일단 쌈장 하나 담겠습니다. 떡볶이 종류가 되게 많아. 여기도 다 떡볶이. 샵 떡볶이.
여기 완전 백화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백화점이지.
와, 스파게티면도 있어. 미쳤다.
그네 좋아하는 건데.
나 가끔 오랜만에 사 먹는 떡볶이, 그리고 제일 꼭 사야 했던 쌈장.
쌈장
이건 언제나 필요한 거. 최고. 그리고 여기는 50% 할인 코너가 있어서 4가지나 샀지요.
샀습니다.
평소에 잘 못 먹는 걸로 다 골라봤어.
예.
네, 165개 사이즈네요. 165.
맛있겠다.
다 샀고요.
풍요롭다.
<laughs> 이제 여기 현지마트 가서 삼겹살을 사보겠습니다. 삼겹살이랑 쌈 해가지고 싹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생각보다 저희한테 어떤 위협이 될 만한 상황 많이 없네요. 그리고 저기 보면 곳곳에 경찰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나마도 좀 마음의 위안이 됩니다.
확실히 수도가 많네요. 좋은 차도 많고. 수도는 다르다.
여기 숙소 그 주변에 있는 큰 마트 왔는데요. 바로 팔아 삼겹살. 그리고 마트가 엄청 좋아요. <laughs> 삼겹살 1kg에 10,000원. 요렇게 샀습니다.
이게 제일 포인트.
<laughs> 장 보고 나니까 저녁이 돼버렸어요. <laughs> 저쪽으로 가자.
어둠이 찾아왔다.
괜히 긴장되네. 저녁에 다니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그럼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오!
몰라.
<laughs> Hola hola. <laughs> 깜짝 놀랐다. <laughs> 저분도 놀란 거야?
모르겠어.
서로 놀란 건가?
액자인 줄 알았어.
<laughs>
No, no problema.
야, 식겁했다 방금.
눈이 너무 천천히 마주치는데.
다 왔다.
멕시코 시티 부셨다.
과테말라 시티입니다.
아이씨, 다시 과테말라 시티 부셨다.
<laughs> 부셔진 거 아니고. 다 왔다.
미시오, 당시오. 아, 미시오, 당시오.
당기시오.
아, 헷갈려.
Hola. <laughs>
왜 그러지? 당시오.
오, 깜짝아. <laughs> 응.
오는 게 아니었어?
아하, 밥, 고기, 쌈장, 마늘. 너무 커?
이거 없어.
맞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과테말라 시티고요. 오늘은 엘살바도르로 갑니다. 과테말라 시티에서는 여행을 뭐 한 건 아니지. 과테말라 시티에서는 휴양을 했습니다.
휴양을 잘했어. <laughs>
푹 쉬고 삼겹살 꺼먹고 한국 음식 해먹고 밀린 빨래 이런 것도 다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삼겹살도 다 먹고.
엘살바도르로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정확히 말하면 세 가지죠. 택시 타고 가거나 버스 타고 가거나 현지 치킨 버스를 타고 가거나. 그 중에 저희는 고속버스 같은 걸 타고 갑니다. 어제 저녁에 예약을 했고요. 시간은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그 픽업 장소가 다행히 저희 머물고 있는 숙소 근처라서 지금 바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만 봐도 사람들이 잘 걸어 다니죠. 물론 여기만 보고 과테말라 시티 전체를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 동네는 비교적 꽤 안전한 것 같아요. 무슨 단속 같은 걸 하나 봐요. 이렇게 경찰들이 쫙 깔려서 막 딱지 끊고 있어.
아, 걸린 거구나.
다 걸린 것 같지?
어, 뭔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입니다. 홀리데이 인이라는 호텔에서 운영한대요. 가자, 그네요. 풀만투. Going to El Salvador.
Check-in es a las 12:45.
12시 45분. 오케이.
Si desea dejar su equipaje, lo puede dejar allá y retorna a las 12:45.
아, gracias.
Trae sus pasaportes para verificar su pasaporte.
Passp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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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나도. 두네미.
이게 출입국 서류인가 봐요.
좋았다. 불러줄까?
잠시만. 투어사에서 가방을 맡아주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오려고 합니다. 원래 과테말라 시티 오면 꼭 가보고 싶은 카페가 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안 돼서 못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시간이 돼서 후딱 다녀오려고 합니다. 가려고 하는 카페는 카페 리브레라고 하는 곳인데요. 한국의 리브레 커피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이분이 한국 specialty 커피의 어떤 약간 선구자? 이런 느낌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이 운영하는 카페가 여기 과테말라 시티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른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서
커피 리브레가 있는 곳에 왔더니요. 마을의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어요. 처음에 내렸을 때는 아울렛 같은 곳에 내린 느낌이 들었고요. 걸으면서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라고 하는데 맞나요? 리브레라고 해서 왔는데 리브레 표시가 없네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패밀리 본즈라는 곳으로 바뀌었대요.
바뀌었는지 몰랐네요. 커피 리브레랑 패밀리 본즈가 같이 적혀 있어서 협업하거나 뭐 그런 건 줄 알았어요.
파셨나 보다. 아니면
꽤 멀리까지 차 20분 타고 왔는데 없어져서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아쉽다.
저기 그래도 원두 파는데 한번 보고
구경하자.
그래도 바로 게이샤 판다. <laughs> 크리스마스 블렌드, 버번, 파카마라오. 되게 좋은 커피들 많이 갖다 놨다 여기. 이런 스틱 커피도 있고 좋네요. 완전히 다른 카페가 되어버렸군요.
그래도 여기도 대단한 게 Cup of Excellence에 수상을 했던 분들.
19년도 그러네. 매장은 꽤 상당히 큽니다. 2층도 있네.
무슨 원두 쓰셨나 물어볼까? Perdón?
Diga.
¿Qué granos usar?
Ese es New Normal, el
New normal.
New normal.
anaranjado
아, 오케이.
Ah, okay, blend.
que está allá. Sí, de geisha y borbón rosado.
Ah, okay, thank. 아, gracias.
아하, 오케이. 아쉽네요. 리브레를 보러 왔는데 리브레는 없어졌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아, 아쉬운 일입니다.
아니면 그 인헤르토 커피를 가볼걸.
아니면 지금 이네르토로 찍을까?
아, 지금 이제 시간이 없어. 이제 가야 돼.
과테말라답게 화산도 그려져 있고 꽤 귀여워.
그러네.
아, 아 뜨거워. 엄청 맛있진 않네. 나는 살짝 산미 있는 걸.
이것도 생각보다 맛이 없어. 내가 첫입 먹고 바로 어? 맛이 이상한데 이런 느낌이었잖아.
뭔가 달짝하긴 한데 내가 좋아하는 맛이 아닌 것 같아.
얘는 그 우유랑 커피랑 그 밸런스가 완전 깨진 느낌. 그러니까 안 어울려. 원두랑 우유랑 안 어울려.
근데 내가 미리 더 많이 확인 안 해본 탓이지.
아니요. 이걸 어떻게 확인해. 와봐야 이제 알 수 있지. Muchas gracias. 왔습니다. 다행히 정시 도착.
버스가 왜 나가지?